안녕하세요. 쭈야 tv 쭈입니다. 저 오늘 이 사이언스 이공이사 책을 보다가 엄청난 걸 발견했습니다. 지금 신종 개구리 발견이라고 되어 있죠? 네, 여기 미래과학기술을 다룬 영화에서 곧바로 튀어나올 듯한 이 작은 개구리를 보세요. 피부가 유리차처럼 투명해 뱃속의 내장이 다 보일 정도예요. 가짜가 아니에요. 최근에 에콰도르의 안데스 산맥, 안데스 산맥이 에콰도르에 있었나? 아무튼 투명한 개구리 몇 종이 발견되었대요. 마시피 유리개구리와 노인스 유리개구리 서로 다른 종이지만 아 아무튼 지금 이 지금 내장이 답을 지금 확대해서 보면 지금 아 이렇게 보면 지금 이게 투명이에요. 유리예요. 지금 이게 내장인가 심장인가? 아 이게 간인가? 아닌가? 아닌가? 아무튼 이렇게 투명한 개구리가 있습니다. 또 그리고 어디 있지? 요 근처에 있는데 아, 요 근처에 있다. 백사십. 아, 네, 이겁니다. 여기서 가짜 표지판을 찾는 건데요. 자, 제가 이거 퀴즈 내보겠습니다. 자, 십 초 안에 정답을 맞춰주세요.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, 영, 땡. 네, 제가 봤는데 미리 이거 이 번이랑 육 번이 틀렸대요. 이거는 당연히 없는 것 같고 이것도 당연히 없는 것 같은데 이거는 없을 것 같은데 있네요. 늙어 너무 횡단지죠. 아, 뭐야. 워워는 또 뭐지? 매우 위험질병. 이거 공룡 아니야? 공룡이네. 아, 차, 외계인? 아니야. 자율주차인가? 외계인 자율주차? 어, 여기 퀴즈들이 많네요. 어, 이것도 있고, 음, 또 뭐가 있지? 음, 이런 것도 있네요. 오, 신기한 거 많다. 과연 틀린 표지판 찾기. 와, 또 있다. 여기. 어, 이거 다 가짜 같은데. 자, 여러, 이것도 십 초 이내에 찾아보세요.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, 땡. 정답은 이 드라마 없음 표지판. 그리고 어디 있지? 아, 속도 제한 십사와 이분의 일. 이거는 십사와 이분의 일이면, 아, 이건 당연히 있을 것 같고, 펭귄 횡단보도, 외계인 주차구역, 코골이 소리 주의, 여기서부터 차량 통행 금지, 우리만 통행 가능. 아, 이건 있을 것 같은데. 와, 다 이상한데. 이거랑 이게 가짜라고? 아무튼 더 자세한 내용은 아니면 다음 영상에 찍겠고, 아, 여러분도 이 책 한번 사보세요. 아, 저는 이 학교에서 빌렸습니다. 학교에서 빌렸는데 이거 좋더라고요. 이거 보니까. 야, 여러분도 한번 사보시기 바랍니다. 아무튼 오늘도 쭈야 티비 쭈야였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